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찬송가 이백십팔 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을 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 통해서 전해 들었죠. 사울왕은 그래서 이제 아말렉과의 전쟁을 위해서 백성들을 소집하기 시작합니다. 어, 저 앞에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처음 어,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치렀던 전쟁에 모았던 숫자가 삼천 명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아말렉 전쟁을 위해서 모은 숫자를 보면 어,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또 유다가, 유다 사람이 만 명이 되었다. 그러니까 사울이 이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은 군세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대군을 이끌고 결국 아말렉 족을 진멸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겐 사람은 아말렉 족이 아니고 다른 겐 족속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을 지금 사울 왕이 미리 이 아말렉 족속들이 사는 곳에서 떠나가게 함으로 이들을 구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아말렉은 진멸의 대상이 되었고 겐 사람들은 구원의 대상이 된 곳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세세하게 살펴보죠. 어쩌다가 아말렉은 진멸의 대상이 되고 말았던 곳일까요? 어, 이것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어, 창세기에 보면 에서의 자손, 어, 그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 아말렉의 후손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들이 어쩌다가 하나님의 진멸의 대상이 되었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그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니까 막 길을 가지 않겠어요. 홍해를 지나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그들의 길을 막고 싸움을 걸어왔던 민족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이들은 비열하게 연약한 사람들, 그러니까 무리 중에서 무리의 그 행군을 어, 지체하게 하는 연약한 사람들은 저 뒤로 터지지 않겠어요? 그 중에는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이나 혹은 아픈 사람이거나 이러한 사람들은 행진에 있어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뒤처진 사람들을 골라서 막 괴롭혔던 민족이 이 아말렉 족입니다. 어, 여러분, 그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과의 싸움, 전투가 벌어진 때가 언제냐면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시리라 봅니다. 어, 여호수아가 대장이 되어서 아말렉 족과 싸울 때 모세가 저 산 위에서 손을 높이 듭니다. 이때 손을 높이 들면 이스라엘이 아말렉 족을 막 이겨나가고 나중에 피곤하여 손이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막 밀고 들어오는 형국이 되어지죠. 그래서 결국 아론과 훌이 모세의 오른팔과 왼팔을 붙잡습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해가 다 할 때까지 여호수아가 아말렉 족을 계속해서 물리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과의 첫 싸움이었습니다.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도 아말렉 족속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족속으로 남습니다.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이렇게 대적하고 그의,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았다라는 것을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굽에서 불러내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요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가는 길을 가로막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방해하고 있는 행위를 이 아말렉 족속이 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일들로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되죠. 그 저주의 결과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어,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어떻게 이 아말렉 족속에 대하여서 저주하냐면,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희는 잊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와서 정착해 살아가는 때에 그들을 지우라 하는 것입니다. 기억 속에서. 그것이 오늘 본문에는 진멸이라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말렉 족속을 너희에서 기억조차 하지 못하도록 진멸시켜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진멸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앞서도 읽었지만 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겐 사람을 향해서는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고 있는, 겐 사람들은 구원의 대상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겐 사람은 유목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떠돌이 생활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인데, 어, 모세의 아내가 있습니다. 모세의 아내 누굽니까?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모세의 아내죠. 그 모세의 아내의 아버지, 그러니까 모세의 장인이 르우엘인데 또 성경에는 이드로라고도 나옵니다. 르우엘, 이드로, 이 사람이 같은 사람입니다. 이 르우엘의 르우엘이 그 겐 사람입니다. 겐 사람. 이 르우엘이 어, 사사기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겐 사람, 즉 이 겐 사람들이 모세와 연결되어진 모세의 장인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한 것은 아닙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출애굽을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잡이가 되어줬던 족속이 바로 이 겐 사람들입니다. 어, 예. 그 내용이 민수기 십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데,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여기에서 말씀한 것처럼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광야에 와본 일이 있겠어요? 뭐 단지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름 기둥 불 기둥 바라보면서 나아갔지만 어떤 세세한 길잡이가 되어주는 것이죠. 그러한 일들을 이 겐 사람들이 합니다. 그곳이 이들에게 선대함이 되었고 복이 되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진멸, 가만히 있다가는 다 진멸될 수 있지만 저들로부터 이 아말렉 족속에서 함께 거주하던 이들이 이제 그곳에서 벗어나게 되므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게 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어, 진멸과 구원, 어떤 하나, 이것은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곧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행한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공평하게 보응하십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을 때 공의의 하나님은 그 범죄에 대하여서 심판으로 정죄하십니다.
이것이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들, 이 땅을 살아오면서 범죄한 것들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이루어진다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하여 주셨어요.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죄를 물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우리의 죄를 사해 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십자가를 통해서 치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그러면 뭐 예수님이 우리의 죄 다 대속하셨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아말렉 족속과 이 겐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한 상응한 결과를 우리는 살아가면서 얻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쉽게 사랑하고 베풀고 나눴던 사람들로부터 또 사랑도 받고 또 베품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대상으로부터 우리는 또 동일한 미움과 시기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자연의 이치이기도 하고 사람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상응의 결과들을 이 땅에서 받습니다. 동일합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조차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많은 것들로 사랑하여 주시지만 이것들이 중단되어져 버리는, 그래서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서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것을 아마 여러분 스스로도 고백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줄 아는데 이것이 잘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 이기심, 욕심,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에게 더 사랑하며 베풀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그런데 이 하나님의 공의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 긍휼과 사랑, 이것이 그 공의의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알잖아요. 하나님의 독생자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 우리를 향한 사랑하심과 긍휼하심이 바로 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곳에는 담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전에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아말렉 족속과 같이 그들이 저주 가운데 영원한 진멸, 멸망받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따르지 않으면 이와 같은 결과를 그대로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그 사랑의 결과물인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확증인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을 모르는 이들, 그래서 영원한 진멸의 대상이 되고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될 이들에게 전하고 나누는 것이죠. 무엇보다 삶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긍휼과 사랑하심이 우리의 삶에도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긍휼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 때에 그 씨앗들이 뿌려지는 곳에서 놀라운 열매들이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우리가 이웃들에게 그 긍휼과 사랑의 씨앗을 뿌림으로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가는 동안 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하나님의 상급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아말렉 족속과 겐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아말렉 족속처럼 그렇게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겐 족속처럼 구원의 대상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그 사랑받은 자로서 그 사랑 베풀고 나누는 그 복음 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거룩한 결단이 이 새벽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그 속에는 오직 우리를 향한 긍휼과 사랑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 크신 사랑과 긍휼에 대하여서 우리 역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많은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해야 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긍휼히 여기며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에 대한 분명한 하나님께서 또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땅을 사랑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놀라운 사랑들을 마음껏 누리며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상급이 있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라고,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중보해야 될 것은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십시다. 또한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가 바르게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어, 대한민국 무엇을 위해서 대통령이 되었고 어떻게 이 나라를 이끌어 가야 될지를 분명히 알아서 정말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는 대통령이 되도록, 또 그 휘하 모든 위정자들이 그러한 바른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힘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있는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이 나라를 이처럼 하나님께서 복 주셨는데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은 정치가들, 경제가들이 아닙니다. 바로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이 때에 바르게 서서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나라 되는 그러한 일을 위해 한국교회가 나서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몸부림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미 한국교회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그의 입에, 입에 오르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앞으로 희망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깨어나지 않으면 한국교회는 이제는 끝이 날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한국교회를 위해서 아버지, 영적인 지도자들이 바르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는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르게 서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부르시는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찾고 십자가 앞에 서게 하신 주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이 시간 기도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